김준호 국민의힘 대변인이 십칠 일 진즉에 사퇴해야 할 사람들이 현재 상황에 대해 국민의힘 지도부를 사퇴하게 만들었다며 대변인직 등 당직 사퇴를 밝혔다. 김 대변인은 이날 페이스북에 한동훈 대표가 직에서 사퇴했다. 저 역시 대변인직과 노원을 당협위원장직 등 제가 가진 모든 당직에서 사퇴한다며 이같이 밝혔다. 김 대변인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국민과 당을 배신한 행위라며 지적했다. 그는 민주당의 입법 독재는 반드시 심판받아야 하고 역사가 기억해야 한다면서도 그렇다고 비상계엄을 통해 국회와 선관위에 공수부대를 비롯한 군인을 투입해 상황을 뒤집으려 하는 행위는 아무리 생각해도 동의할 수 없다고 꼬집었다. 김 대변인은 끝으로 제 사퇴가 아무런 영향력이 없다는 것을 잘 알지만 저의 결자 해지를 통해 당이 쇄신과 변화를 멈추지 않길 바란다고 덧붙였다.
여러분, 이분 제가 보기에 앞으로 정치 오래 할 사람입니다. 반드시 뭔가 이뤄낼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해 주시고 믿어주시면 저희가 노원 시민의 삶을 책임질 겁니다. 여러분, 김준호입니다. 고맙습니다.